마인드 스케치. 인생을 살면서 가장 만족했던 날이 언제였나요? 가만히 생각해보면 평소 바라던 것처럼 아무것도 하지 않고 편히 쉬기만 한 날이 아니라 할 일이 태산이었는데도 결국 그것을 모두 해낸 날이었을 거예요. 지금 할 일이 많아서 막막한가요? 하지만 한 걸음씩 나아가다 보면 인생의 가장 큰 행복과 만족감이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마인드 스케치 이승희입니다. 이승희와 함께하는 마인드 스케치 첫 곡은 김동률의 감사 들으셨습니다. 친구 같은 마인드 스케치와 오늘도 행복한 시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이번 시간 마인드 스케치 1부 마인드 테라피죠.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연으로 우리들의 소소한 일상과 고민을 나누는 시간, 또 마인드 강연을 들으면서 함께 소통하는 시간입니다. 인천의 마인드팀이죠. 마인드 연구소 마랩과 함께합니다. 이영미 강사님 나오셨고요. 우리의 게스트 표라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요즘 봄 기운이 몹시 느껴지니까 몸이 막 나른해져요.
음,
<laughs> 괜찮으세요?
맞아요. 저도 점심 먹고는 너무 졸리더라고요.
네.
네.
저도 평소라면 춘곤증이 좀 왔을 텐데, 요즘 새로운 교육을 준비하고 있어서, 네, 졸 새가 없어요.
네네. 아, 맞아요.
네.
오,
강사님, 그래서 요즘 엄청 바쁘시다고 들었거든요.
네네.
네.
그것도 마인드 프로그램 뭐 준비하시는 건가요?
네, 제가 소속된 인천 마인드 연구소 팀에서 진행하는 건데요.
네.
2019 액션러닝 강습회를 합니다.
액션 러닝이요?
네.
요즘 날씨 풀려서 마라톤 대회를 하던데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아, 네,
<laughs>
아,
그쵸.
네.
<laughs> 달리는 건가요?
<laughs> 아, 네.
<laughs>
네, 그런데 저희 대회는 머리로 하는 마라톤입니다. 네.
머리로요.
음,
네.
네, 토의 토론을 하는데요.
아, 토론이요.
어떤 과제를 갖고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창의적인 토의법을 활용해서 획기적인 아이디어를 내고 또 적용해보고 피드백해보는 과정. 이것을 액션 러닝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팀이 독일이랑 또 미국, 러시아 등 해외에서도 이 프로그램을 해봤는데요.
음,
작년에는 대학 총장님들이 모인 포럼에서도 한번 해봤는데 반응이 이제 굉장히 좋아서 국내에서 본격적으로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와, 진짜 멋있네요. 저도 좀 관심이 생기는데 이거 그냥 다 신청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가요?
네, 3월 30일에 하고 있고요. 24일까지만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네, 카땡 메신저 다들 아시죠?
알죠. 다 쓰죠?
네네네.
네, 플러스 친구 검색창에 마인드 연구소를 입력하시면 저희 국제마인드 교육원 마인드 연구소가 나와요.
네.
네, 친구 추가를 해주시고 강습회 소식에 접수하기를 하시면 안내사항도 나오고 신청도 가능하십니다.
아, 네.
네, 그럼 교육일에 저 유라 씨 만날 수 있는 건가요?
유라 씨 가시나요?
네. 네, 꼭 시간 내서 가볼게요.
네,
네.
네.
저도 가보고 싶은데 한번 봐야겠습니다. 좋은 소식 감사드리고요.
네.
그럼 마인드 스케치도 활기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라 씨 사연 읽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에 살고 있는 김지현입니다. 제 남편은 IT 기업에 다니는데 직업 특성상 장기 출장이 많아요. 지방 출장뿐 아니라 해외 출장도 잦아서 한 달에 보름은 집을 비웠죠. 남편과 4년 연애 후 결혼했는데 연애할 때나 신혼 초에는 주변에서 남편과 떨어져 지내는 시간이 많아서 힘들겠다는 위로와 걱정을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오히려 떨어져 있는 만큼 더 자주 연락하고 밤새 통화하며 이야기 나누면서 더 애틋한 시간을 보내는 게 좋았어요. 밤낮 없이 수시로 연락하며 살뜰하게 챙겨주는 남편의 다정한 모습에 호감을 느껴 결혼도 한 거였고요. 그런데 아이가 태어나면서 남편의 도움 없이 혼자 아이를 키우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둘째를 갖게 되고 입덧으로 고생하는 저를 보고 남편은 안 되겠다며 출장이 없는 부서로 옮겼습니다. 그동안 독박 육아에 지쳐있던 저는 이제 남편이 아이들과 항상 저녁을 함께 보내고 내 옆에 있어줄 거라 너무 좋을 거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6개월이 지난 지금 좋을 것만 같았던 남편과의 시간이 점점 힘들어져서 슬퍼집니다. 애들 육아나 집안일을 하는 부분부터 사소한 걸로 오해가 쌓이다 보니 감정 싸움만 깊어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마음이 상하고 상처를 받으니 남편이 밉고 원망스러워서 말하기도 싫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아이들 웃음소리 가득한 화목한 저녁 시간이 아닌 냉랭한 집안 분위기에 마음까지 우울해지는데요. 아무리 바빠도 수시로 연락하며 챙겨주던 우리가 왜 이렇게 변해버린 걸까요? 예전과 같은 애틋함으로 아이들과 화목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 알고 싶어요.
네, 결혼하면 누구나 겪는 과정인데요.
그쵸.
그동안 떨어져 있느라 모르다가 이제 붙어 살아서 겪게 되는 것 같은데요.
음.
근데 문제는 둘만 있는 신혼이 아니라 이제 이미 첫째가 있고 둘째를 임신하신 상태라서 더 커지는 것 같아요.
음.
유란 씨도 신혼 때 많이 싸우셨나요?
네. 많이 싸웠죠.
그런가요?
예, 정말 많이 싸웠는데 이제 사소한 것부터 진짜 큰 것까지 하나하나 다 싸웠어요.
네.
예, 지금은 좀 이제 지금도 맞춰가는 과정이긴 한데 그래도 이제 서로 웬만한 건 좀 이해하고 넘어가게 되더라고요.
네. 네, 어쨌든 누구에게든 변화는 찾아오기 마련인데요. 어떻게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지 오늘 강연으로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강사님.
네, 요즘 청년 세대가 포기한 것 중에 하나가 결혼이라고 하죠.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금전적 부담과 육아 부담, 그리고 서로 간에 맞지 않는 성격 때문에 행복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설령 행복한 삶을 꿈꾸며 결혼했더라도 막상 살다 보면 불협화음이 생겨서 꼭 한 번의 위기는 찾아옵니다.
네, 그쵸.
네, 하지만 이 시간을 극복하면 관계는 더 단단해지고 꿈꾸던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는 겁니다. 네, 그 시간을 극복할 수 있는 방법, 오늘 강연으로 알려드릴게요.
네.
네네.
두 분은 건축물 인테리어에 있어 동선이 의미하는 바를 어느 정도 알고 계신가요?
동선이요.
동선은 움직이는 거리니까 짧으면 좀 더 편하다는 정도요?
네. 어떻게 위치를 바꾸냐에 따라서 같은 장소도 더 넓어 보이고 좁게 보이게 하는 효과죠.
네.
네, 맞습니다. 실내의 동선은 공간 활용도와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우리의 삶을 편하게 하는 거리, 또 넓고 쾌적하게 지낼 수 있게 만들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이보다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식당 내부를 인테리어할 때 동선의 차이는 테이블의 개수를 결정짓기도 합니다.
네.
네, 테이블의 개수는 동시간대 받을 수 있는 손님의 숫자를 의미하기 때문에 매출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되죠. 네, 하지만 무조건 많은 테이블을 넣는 것도 좋지가 않아요.
그렇군요.
여유 공간이 없이 테이블 배치를 하면 오히려 효율성을 떨어뜨리고 손님들이 불편해지면 재방문을 유도할 수 없습니다.
그쵸.
네, 이렇게 동선이라는 게 공간의 거리 배치와 활용도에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사람 간의 거리는 행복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칩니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물리적인 거리와 상관없이 마음의 거리가 어떠냐에 따라 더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네. 네네.
그 외에 퍼스널 스페이스라는 말도 있잖아요.
음.
사람 간의 심리적 공간이라는 게 있다고 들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들어봤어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의 사연은 사람의 거리, 마음의 거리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네.
음.
네, 그래서 오늘은 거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네네.
우리는 흔히 저 사람과 가까워졌다 또는 어떤 사건으로 인해 또 오해로 인해 멀어졌다라는 말을 합니다. 마음의 거리를 재는 단어로 관계를 표현하는데요.
저 사람과 나는 편안한 거리, 또 불편한 거리, 어색한 거리 등등 상대에 따라 나와의 거리가 다릅니다. 저와 유라 씨의 마음의 거리가 <laughs> 얼마 정도 될까요? <laughs> 네.
자, 강사님과 게스트의 마음의 거리.
아, 네. <laughs> 강사님 굉장히 제가 그 강연이 너무 좋아서 굉장히 존경하고 있는데요.
네.
솔직히 이제 마음의 거리가 좀 더 가까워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아, 네. 오늘 이후로 조금 더 가까워지는 계기로 삼겠습니다.
네. 네, 지금은 멀다는 거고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네. 그럼 지금부터 마음의 거리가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베스트셀러 지선아 사랑해의 저자 이지선 씨를 아시나요?
네, 잘 알죠.
네네.
네, 지선아 사랑해라는 다큐로 알려진 주인공 이지선 씨는 이화여대 4학년 재학 시절 오빠와 차로 귀가하던 중 음주운전자가 낸 7중 추돌 사고에 전신 55%가 3도의 중화상을 입게 됩니다.
아, 네.
아, 네.
아, 안타깝습니다.
네, 살 가망조차 없었던 터라 의료진도 그녀의 치료를 포기했지만 그의 가족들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함께 30번이 넘는 고통스러운 수술과 재활치료를 함께했습니다.
네.
전신의 붕대를 풀고 앙상한 뼈와 속살이 보이는 다리를 보며 산다는 것 정말 힘들겠죠.
아, 그쵸.
살아남는다는 게 너무나 힘들고 차라리 죽고만 싶었던 이지선 씨는 가족들의 사랑으로 또 믿음으로 힘든 시간들을 함께 이겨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역경을 딛고 지인의 도움으로 어학연수를 떠났고 보스턴 대학에서 재활상담 석사학위를 따고 컬럼비아 대학에서 사회복지 석사학위를 취득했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 이지선 씨는 자신이 찾은 삶의 희망을 다른 이들에게 나누고자 한강성심병원, 한림화상재단, 사회복지법인 밀알복지재단, 또 푸르메재단 홍보대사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가족들이 있어서 정말 다행이네요.
정말요.
네, 혼자였으면 도저히 다시 일어설 희망조차 갖기 힘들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렇죠.
네.
우리는 이 이야기에서 지선 씨와 지선 씨 가족들 간의 마음의 거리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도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아,
룻기라는 성경에 보면 오르바와 룻이 나옵니다.
네, 오르바.
네, 룻기라는 제목에서 알 수 있듯 주인공이 룻인데요.
네. 네.
나오미라는 한 여자가 베들레헴에서 살다가 거기에 흉년이 들어서 모압이라는 곳으로 이사를 갔어요.
네.
거기서 얻은 두 며느리가 바로 오르바와 룻입니다. 그런데 모압에서 나오미의 남편이 죽고 아들들도 다 죽고 결국 다시 베들레헴으로 이사 오게 됩니다.
네.
그리고 두 며느리도 시어머니를 뒤따르기로 했는데요.
네.
나오미는 이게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면서 며느리들을 따라오지 못하게 했어요.
그런데 결국 룻만 어머니를 따랐고 오르바는 떠나게 됩니다.
음.
그리고 나오미를 따라 나선 룻의 인생은 정말 놀랍게 달라지게 되는데요. 여기서 룻과 오르바, 이 두 사람의 차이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강연을 좀 생각해보면 마음의 거리 아닐까요?
네.
룻이 좀 나오미와 더 가까웠나 봐요.
네, 그런가 봐요.
네, 그렇습니다. 바로 마음의 거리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나오미가 떠나라고 했을 때 룻이 뭐라고 했냐면 내가 죽어서가 아닌 이상 어머니를 떠나면 하나님께 벌을 받는다.
네.
즉, 죽기 직전엔 어머니를 절대 떠나지 않겠다. 이 마음이었습니다.
음.
여기서 나오미에 대해서 룻이 갖고 있는 마음의 거리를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마음의 거리가 가까운 룻은 나오미를 끝까지 따라갔고 오르바는 자신의 삶을 찾아 떠납니다.
네.
그리고 룻은 아주 행복한 결말을 맞게 되는 거죠.
진짜 그냥 단순한 성경 이야기처럼 들리는데, 그 안에 마음의 세계가 있네요.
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 평소에는 잘 몰랐지만 이런 어려운 상황이 되니까 오르바와 룻의 마음이 이렇게 갈렸네요.
음,
네, 맞습니다.
그러네요.
여러분 고기 좋아하시죠?
아우, 너무
너무
네.
좋아하죠.
좋아하죠?
네.
어린이들은 고기를 먹고 난 뒤에
<laughs>
네.
이쑤시개나 치실이 필요 없지만 점점 나이가 들면 치아가 벌어지게 되고 또 고기를 먹고 난 후에 꼭 이쑤시개나 치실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아, 맞아요.
아, 그게 나이가
네.
네. <laughs>
들어서였군요.
네.
아, 네.
우리의 마음도 같은 이치입니다.
네.
한번 마음의 틈이 벌어지면 그 틈새로 오해가 생길 수밖에 없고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아.
네, 한번 벌어진 마음의 틈새로 상대방을 향한 미운 마음, 또 억울한 마음, 섭섭한 마음들이 끼어버리는 것이죠.
네.
그렇게 되는구나.
네. 이 사이에 이렇게 뭐가 계속 끼면 틈이 점점 넓어지잖아요. 그것처럼 마음도 그렇겠네요.
네, 그렇죠.
그러게요.
그리고 사실 상대방의 말과 행동 때문이 아니라 상대방과의 마음의 거리에 틈이 생겨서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삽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이 틈을 메우기 위해서는 먼저 상대방과 마음이 만나야 합니다. 마음이 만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해요. 나와 상대의 마음의 거리를 살펴보고 좁혀야 합니다. 저도 한때 남편과 마음의 거리를 좁히지 못해 굉장히 어려웠던 적이 있어요. 제가 한참 전에 한번 마음의 상을 바꿔라는 강연을 했던 적이 있어요.
네.
네, 남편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내 마음의 잣대로 남편을 재면서 또 남편에게 바라는 상이 많아서 어려워했었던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혼자서는 너무 힘드니까 상담을 한번 받았는데 남편을 향한 마음의 믿음을 가지라고 하더라고요.
음.
그런데 평소에는 모르겠는데요. 뭔가 문제가 생기면 그 믿음을 갖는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네, 그쵸. 저도 남편에 대한 믿음이 있다고 생각을 했었었거든요. 그런데 한날은 작은 일로 남편의 마음을 보게 되었어요.
그 뒤로 한 번 더, 또 한 번 더 남편의 마음을 발견하고 나니 남편에게 고마운 점이 참 많더라고요.
그쵸.
아, 내가 그동안 남편을 오해했구나. 이렇게 차츰차츰 남편과의 거리가 좁혀지고 남편에 대한 신뢰와 믿음이 생겨났습니다.
음.
한번 벌어진 틈을 다시 메우는 것이 사실 쉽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한번 다시 붙은 마음은 더 이상 다른 것들이 끼지 않을 정도로 촘촘하게 자라났습니다.
음.
네, 남편으로 인해 불행하다고 생각했던 제 삶이 어느새 남편으로 인해 행복해지더라고요.
네. 음.
마음의 거리를 좁혔다고 그렇게 산까지 다 행복해지는 건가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네.
네.
남편과 마음의 거리가 가까워져서 네, 행복해진 거죠.
음.
네, 맞습니다. 싸움을 하지 않아야 금술이 좋은 부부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은 좀 다릅니다. 결혼하고 나서 갈등이 없다면 상대방을 제대로 알기가 쉽지 않아요. 네, 사연 주신 지연 씨는 떨어져 있던 시간이 길다 보니 서로의 단점을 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아.
서로 다르다는 것도 이제 함께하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발견하게 된 거죠. 감정이 상하고 견디기 힘들 때도 있지만 안 좋은 일을 계기로 부부끼리 진솔한 대화를 한번 나눠보세요. 내가 몰랐던 상대방의 마음을 알게 되고 더욱 사랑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이런 걸로 대화하다 보면 상대방이 뭘 원하는지 아는데 막상 그걸 표현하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쉽게 마음의 거리를 좁힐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네.
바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로 표현하는 겁니다. 아주 작은 것이라도 먼저 상대에게 고맙다고 이야기하면 그만큼 나와의 마음의 거리를 좁힐 수 있습니다.
음. 아.
네, 저도 사실 그전엔 남편에게 좀 자존심 상해서 또 부끄러워서 고맙다, 미안하다 같은 표현을 잘 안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지금은 누구보다 많이 표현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오늘 이후로 여러분들도 가까이 있는 많은 사람들과 마음의 거리를 점검해 보시고 좁혀나가시길 바랄게요.
그렇군요. 네.
아, 뭐 이거 한다고 뭐가 되겠어? 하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믿어야 본전이죠. 네, 감사하다는 표현에 힘을 믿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음.
네네.
네.
오늘부터 꼭 해보도록 할게요.
네. 남편이 하는 게 당연하다고만 생각했지 고맙다고 생각해 본 적이 별로 없던 것 같아요. 오늘부터 꼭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사람들은 성격이나 취향이 자기와 비슷한 사람과 지낼 때 더 행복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자신과 조금이라도 다르면 불편하다고 느끼고 상대방을 자신에게 맞추려고 하다 보니 불화가 일어납니다.
음.
그런데 티격태격하는 과정을 겪어야 서로의 진짜 모습을 볼 수 있고 그것을 인정할 수 있습니다.
네.
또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자신과 다른 새로운 모습을 닮아가게 되어집니다.
이런 노력이 혼자서는 힘들고요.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고 상대방의 마음을 들으면서 마음의 거리가 점점 좁혀지면 신기하게도 전혀 새로운 마음이 생겨나더라고요. 마음의 거리 제로를 달성하면 행복한 인생을 만들어줍니다. 제 강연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부부가 살면서 안 싸운다는 건 말이 안 되죠. 그런데 그것이 그냥 갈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서로 깊이 알아가는 과정이고 이해하는 과정이 된다면 평생을 해로할 수 있는 부부가 되고 행복한 가정이 될 수가 있겠죠.
그렇죠. 네.
유라 씨도 그런 가정 속에 계시죠?
아우, 그럼요. 네.
네, 오늘 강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아, 저는 사실 남편하고 나이 차이가 좀 많잖아요.
네.
그래서 좀 아빠처럼 잔소리할 때가 많거든요.
<laughs> 네네.
<laughs> 그래서 이제 제 애교도 안 부리고 이제 뭐 퉁명스럽게 말할 때가 많은데 오늘 또 강사님 강연 들으면서 표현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오늘부터 꼭 여보 고마워, 뭐 사랑해, 뭐 <laughs> 이런 거 꼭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음의 거리를 좁히는 가장 쉬운 방법, 네, 표현하는 것 오늘 강연 들으셨죠? 여러분도 활용 꼭 해보시고 오늘도 아쉽지만 벌써 헤어져야 될 시간입니다. 네, 두 분 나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이승희와 함께하는 마인드 스케치 노래 한 곡 듣고 오겠습니다. 이승철이 부릅니다. 아마추어. 이승희의 마인드 스케치 2부 꿈을 꾸는 사람들. 성공하려면 내면으로부터 다시 변화하라. 작가 스티븐 코비가 한 말입니다. 그는 성공의 조건을 내면에서, 즉 마인드에서 찾고 있는데요. 성공한 사람들이 가진 그들만의 특별한 마인드를 소개하는 꿈을 꾸는 사람들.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우리가 살고 있는 평범한 세상은 당연한 것처럼 보이지만 절대 한순간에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는 목숨을 내어놓으며 평화를 외쳤고 또 누군가는 보이지 않는 편견과 고정관념에 맞서 싸워야 했으며 끊임없는 도전으로 자신을 바꾸고 세상을 바꾼 결과가 우리가 누리고 있는 평범한 일상입니다. 할 수 있다는 용기로 자신을 바꾸고 세상을 바꾼 오늘의 주인공은 캐서린 스위처입니다. 2017년 4월 18일 보스턴 마라톤 대회에 참가한 70대 여성이 4시간 44분 31초로 결승선에 통과했을 때 많은 사람들의 박수갈채가 쏟아졌습니다. 그녀가 바로 캐서린 스위처. 50년 전 보스턴 마라톤 대회에 참가했던 최초의 여성입니다.
그 당시 그녀는 피투성이가 된 발로 4시간 20분에 걸쳐 완주했지만 그녀의 기록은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때만 해도 여성은 마라톤 대회에 참가할 수 없었기 때문이죠. 여자가 달리기를 하면 다리가 엄청나게 커진다. 아이를 낳지 못한다는 근거 없는 낭설에 여성이 노출이 있는 운동복을 입으면 성범죄 등 사회 문제를 심각하게 할 수 있다며 여성의 마라톤 참가를 엄격히 금했죠. 심지어 그 당시 사람들은 여성이 2.5km 이상을 뛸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1967년 시러큐스 대학에서 언론학을 공부하던 20살 스위처는 육상클럽에서 활동했고 마라톤 대회에서 완주하는 것이 꿈이었습니다. 1890년 아테네 올림픽에서 한 여성이 4시간 30분 만에 완주했지만 진행요원의 저지로 경기장 안에 들어가지 못한 적이 있고, 스위처가 학생기자였던 시절에는 로베르타 깁이라는 여성이 보스턴 마라톤 대회에 출전을 거부당하자 남장을 하고 몰래 출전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스위처는 여성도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학교 내 크로스컨트리 팀의 코치를 찾아갔지만 코치는 어느 여성도 보스턴 마라톤을 뛴 적이 없다고 말렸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훈련 때 풀코스 완주에 성공하자 코치는 생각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스위처는 70년 넘게 남자들만 참가할 수 있었던 보스턴 마라톤에 참가하기로 결심합니다. 참가 신청서에 자신의 이름 대신 KV라는 중성적인 이니셜을 적어냈고 261번 배번을 가슴에 달았습니다. 당일 날씨는 몹시 춥고 비가 온 덕분에 대부분의 참가자들이 후드와 모자를 쓰고 있어서 관리자들은 그녀를 당연히 남자일 거라 생각했을 겁니다. 경주가 시작됐고 후드티를 벗은 캐서린은 귀걸이에 진한 립스틱까지 바른 누가 봐도 여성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녀의 곁에는 코치와 남자친구가 함께하고 있었고 기자단을 태운 버스가 선수들 곁을 지나가던 중 조직위원장 조크 샘플이 그녀를 발견하고 말았습니다. 버스에서 뛰어내린 조크는 스위처에게 달려가 그녀의 손을 잡고 소리질렀습니다. 내 경주에서 당장 꺼지고 그 번호표 내놔. 여성이 마라톤을 한다는 것에 화가 나 이성을 잃은 조크는 스위처를 할퀴고 번호표를 떼려 했습니다.
그녀는 두려웠지만 달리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옆에 있던 남자친구 탐이 조크를 가로막고 다리를 걸어 넘어뜨렸습니다. 그리고 코치 애니는 그녀에게 소리쳤습니다. 죽도록 뛰라고. 기자단 버스 앞에 벌어진 이 사건의 사진은 훗날 전설이 되었죠. 그녀는 죽을 힘을 다해 달렸습니다. 손이랑 무릎으로 기어가는 한이 있어도 반드시 이 경기를 완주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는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4시간 20분의 기록. 최초로 여성이 마라톤을 완주한 공식 기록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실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신문에 대서특필됐고 그녀의 노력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5년 뒤인 1972년부터 여성들도 마라톤 참가 허가를 받을 수 있었고 이후 1984년 LA 올림픽에서 여성 마라톤이 정식 종목으로 채택됐습니다. 1975년 다시 대회에 도전한 그녀는 2시간 51분 만에 풀코스를 완주하며 자신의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후 그녀는 겁없는 이륙기를 세워 여성들의 체육활동을 독려했습니다. 그녀는 현재 작가이자 육상경기 해설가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50년 뒤 보스턴 마라톤 대회에 참석한 그녀는 말합니다. 그때 완주하지 못했다면 여자도 할 수 있다는 것을 믿지 않았을 거예요. 누군가에게 기회를 준다면 그들도 다 할 수 있어요. 자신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그리고 덧붙입니다. 다가올 50년은 이전보다 더 나을 것이다. 변화는 늘 우리 옆에 있습니다. 그 변화는 빠르기도 하고 느리기도 합니다. 작은 변화 하나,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변화, 이런 노력이 쌓여 세상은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새가 머리 위를 지나는 것을 막을 수는 없다. 그러나 머리 위에 집을 짓는 것은 막을 수 있다. 마틴 루터의 명언입니다. 나쁜 생각이란 마치 머리 위를 스치는 새와 같아서 막아낼 도리가 없죠. 하지만 그 나쁜 생각이 머리 한가운데에 자리를 틀고 들어앉지 못하게 막을 힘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오늘도 마인드 스케치와 함께 다져나가는 마인드의 길. 자리를 잡으려고 했던 나쁜 생각들 모두 날려버리셨나요? 마인드 스케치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이승이었습니다. 우리 또 만나요.